초유의 글로벌 선언입니다. 런던, 파리, 뉴욕이 우리도 청계천을 만들겠다고 공식화했습니다. 회의론자들은 침묵했고 베테랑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기준을 바꾼 건 법이 아니라 습관, 제도가 아니라 공동체였습니다. 이 거대한 반전의 서막, 지금부터 충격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마천루가 숲을 이룬 도시, 뉴욕에서 죽어가는 거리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도시재생 일을 이십 년 동안 해왔습니다. 제 사무실의 차가운 유리벽에는 수많은 도시들의 성공과 실패를 담은 전과 후 사진들이 어지럽게 걸려 있었지만 그 어떤 성공 사례도 사람들의 마음까지 온전히 바꾸지는 못했었죠. 어느 날 세계적인 뉴스 채널인 씨엔엔 방송국에서 제게 갑작스러운 연락이 왔습니다. 그들의 새로운 다큐멘터리 시리즈의 첫 번째 촬영 장소는 바로 아시아의 서울, 그 중에서도 청계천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 말을 듣고 저도 모르게 실소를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아파트 숲 바로 옆에 흐르는 작은 개천에서 지역 주민들이 물고기를 잡고 빨래를 한다는 말이 과연 현실적으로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저는 그것이 시청자들의 흥미를 끌기 위한 한국식 과장일 뿐이라고 아주 쉽게 단정해버렸습니다. 출국하기 전날 밤, 저는 동료들과의 저녁 식사 자리에서 세상에 완벽한 도시재생이란 결코 존재하지 않는 법이라고 잘난 척까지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저의 낡고 편협한 확신을 전문가의 두툼한 서류, 가방에 챙겨 넣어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제 마음속으로는 이미 이 지루하고 의미 없는 여정의 결말을 명확하게 정해두고 있었네요. 이번에도 한국이라는 나라는 결국 저의 예상대로 저를 크게 실망시키고 말 것이라고 말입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제 수많은 경력이 쌓아 올린 상식의 벽은 그 어떤 것보다 높고 단단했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예외적인 상황도 허용하지 않는 저만의 견고한 철옹성이었던 셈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까지 단 한 번도 상상조차 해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곧 마주하게 될 경이로운 진실이 제가 아는 그 어떤 이론보다 위대하고 숭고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저의 그 어리석고 차가운 오만함은 머지않아 산산조각 날 운명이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첫 발을 내딛는 그 순간부터 무언가 제 계획이 조금씩 틀어지고 있다는 불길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안내하던 공항 직원은 너무나도 환한 미소를 지으며 제게 청계천은 낮보다 밤이 더 아름답고 안전하다는 이해할 수 없는 말을 건넸습니다. 제 옆에 서 있던 베테랑 촬영 감독 라파엘도 제게 믿을 수 없다는 듯한 표정을 지어 보였죠. 저희를 태운 택시의 중년 기사님과 호텔의 젊은 직원까지 마치 미리 약속이라도 한 듯 똑같은 말을 지치지도 않고 제게 반복했습니다. 고층 빌딩이 숲을 이룬 대도시의 밤거리가 안전하다는 말이 과연 가당키나 한 이야기일까요? 그날 밤 열한 시, 저희는 무거운 촬영 장비를 모두 호텔 방에 내려놓고 직접 그곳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저희가 목격한 것은 이 세상 그 어떤 도시재생 교과서에도 실려있지 않은 너무나도 놀라운 장면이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아버지의 따뜻한 손을 잡고 작은 개울에서 맑은 물을 서로에게 튀기며 피라미를 잡고는 환호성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백발이 성성한 아주머니들은 아주 오래된 기억을 더듬기라도 하듯 하얀 빨래를 냇가의 평평한 돌 위에서 조곤조곤 방망이로 두드리고 있었죠. 활기가 넘치는 젊은 청년들은 저마다의 개성이 담긴 재활용 장바구니를 들고 와 더 이상 입지 않는 헌 옷을 파는 작은 플리마켓을 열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이 혹시 저희 취재팀을 위해 급조하여 연출된 장면은 아닐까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표정과 행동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워서 오히려 제가 이방인이라는 사실이 낯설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저의 단단했던 상식의 세계가 처음으로 소리 없이 그리고 아주 강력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희는 본격적으로 청계천 사람들의 진짜 생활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근처 편의점에서 밝은 미소로 일하는 미숙 씨는 다회용 컵을 가져오는 손님에게 음료 가격을 할인해주는 것은 이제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작은 분식집을 이십 년째 정성껏 운영하는 강혜진 씨는 가게에서 남은 음식을 퇴비로 만들어 가게 앞에 작은 꽃밭을 가꾸는 것이 자신의 가장 큰 즐거움이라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라파엘은 제게 나지막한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만약 이곳이 뉴욕이었다면 음식물 쓰레기통에 쥐가 먼저 달려들었을 것이라는 냉소적인 말이었습니다. 저는 애써 태연한 척하며 돌아가는 카메라 앞에서 조금의 동요도 없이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청계천에도 분명히 보이지 않는 허점은 존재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본사에서도 저를 계속해서 이메일로 압박해왔습니다. 감상에 젖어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확실한 증거를 통해 모든 것을 객관적으로 검증하라는 날카로운 메시지였습니다. 네, 저는 제 눈으로 직접 이 비현실적인 완벽함의 끝을 파헤쳐 보기로 다시 한번 굳게 결심했습니다. 제 이성이 눈앞에 펼쳐진 이 동화 같은 풍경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좀처럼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직 제 이십 년 경력이 결코 틀리지 않았다고, 그리고 틀릴 리가 없다고 믿고 싶었습니다. 플리마켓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니 그곳의 모든 것이 재활용품으로 정성스럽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버려진 종이컵으로 만든 아기자기한 가방과 찌그러진 페트병으로 만든 영롱한 조명, 그리고 커피를 내리고 남은 찌꺼기로 만든 작은 벽돌까지 하나같이 놀라운 상상력의 산물이었습니다. 심지어 그곳에는 물건을 파는 주인이 없는 무인 판매대까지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양심에 따라 돈통에 돈을 넣고 원하는 물건을 자유롭게 가져가더군요. 한 대학생은 제게 이곳이 자신들의 즐거운 실험실이자 동시에 소중한 생활 공간이라고 말했습니다.
라파엘은 뉴욕의 저조한 재활용률과 이곳에 믿을 수 없는 수치를 비교하며 허탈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저는 그런 그에게 일부러 더 냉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세상에 백 퍼센트 완벽한 시스템은 결코 존재할 수 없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힘주어 말하면서도 물에 떨어진 작은 플라스틱 조각을 아무런 망설임 없이 줍는 한 청년의 뒷모습을 보고 제 마음은 속으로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이곳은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욱더 이곳에 보이지 않는 이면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이 완벽함 뒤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서울시의 도시계획 담당자를 만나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그는 제게 수많은 통계 자료와 예산 보고서를 보여주었지만 정작 제가 궁금해하는 질문에는 명확한 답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는 오히려 이곳의 진짜 설계도는 시청의 서류 캐비닛이 아니라 시민들의 마음속에 있을 것이라는 알 수 없는 말을 남겼습니다. 저는 그의 말이 이 상황을 회피하기 위한 변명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제 방식대로 숨겨진 진실을 찾아내기 위해 청계천 인근의 상인들과 주민들을 대상으로 비공식적인 인터뷰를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제 예상대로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관광객들 때문에 밤이 시끄러워졌다는 불평과 재활용 규칙이 너무 엄격해서 피곤하다는 투정이었습니다. 저는 마침내 이곳의 허점을 발견했다는 생각에 속으로 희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불평은 언제나 똑같은 결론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은 청계천을 사랑하며 이곳을 지키는 것이 곧 자신들을 지키는 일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그 이해할 수 없는 애착 앞에서 다시 한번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날 새벽에 청계천은 밤과는 또 다른 얼굴을 저희에게 남김없이 보여주었습니다. 아직 동이 트지 않은 이른 시각, 어린아이들이 부모님의 손을 잡고 길가에 쓰레기를 주우며 조깅을 하고 있었네요. 앳된 얼굴의 한 여고생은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지 않는 것은 벌금을 내는 것보다 훨씬 더 창피한 일이라며 해맑게 웃었습니다. 말끔한 정장을 차려입은 직장인들은 저마다의 텀블러를 들고 산책을 하며 출근길에 올랐고, 한 노부부는 냇가에서 정성껏 빤 빨래를 헹군 뒤 가져온 낡은 빗자루로 주변을 깨끗하게 쓸고 갔습니다. 어제 만났던 편의점 직원 미숙 씨의 말이 한치의 거짓도 없이 정확히 맞았습니다. 길가의 쓰레기통에는 함부로 버려진 쓰레기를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고 모든 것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라파엘이 그런 저를 보며 결정적인 한마디를 나지막이 던졌습니다. 이것은 억지로 만든 제도가 아니라 사람들의 몸에 깊이 밴 습관이라는 말이었습니다. 그의 그 한마디가 마치 거대한 망치처럼 제 머릿속을 계속해서 맴돌았습니다. 저는 그 습관이라는 단어의 엄청난 무게를 가늠해보려 애썼지만 좀처럼 현실감 있게 와닿지가 않았습니다. 분식집 사장 강혜진 씨의 작은 가게에서 저희는 자원의 순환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놀라운 현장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곳에는 환경을 오염시키는 일회용 젓가락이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고 손님들은 식사를 마친 뒤 다 쓴 그릇을 스스로 반납했습니다. 그렇게 모인 남은 음식물은 가게 뒤편의 퇴비통으로 옮겨져 향기로운 꽃밭의 거름이 되고 그 예쁜 꽃밭은 동네 아이들이 물을 주며 함께 정성껏 돌보고 있었습니다. 한 봉사단체는 그곳에서 수확한 작은 채소의 일부를 어려운 이웃과 나누는 나눔 활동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제 수첩에 이것은 도시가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유기적 생태계라고 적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제 머리는 이곳의 위대함을 하루빨리 인정하고 싶어 했지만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백 퍼센트는 없다는 낡은 고집이 완강하게 버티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 자신과의 지독한 싸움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저는 눈앞에 펼쳐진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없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들의 시스템을 직접 체험해 보기 위해 일부러 분리수거에 도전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플라스틱으로 분리된 통에 비닐이 채 벗겨지지 않은 종이컵을 넣으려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제 무릎 높이밖에 오지 않는 작은 아이가 제게 다가와 제 손을 가볍게 막더니 수정처럼 맑은 목소리로 그것은 코팅이 되어 있어 종이로 재활용할 수 없다고 말해주더군요. 아이의 설명은 그 어떤 전문가보다 놀라울 만큼 정확하고 논리적이었습니다. 저는 그 아이 앞에서 순간 얼굴이 화끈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라파엘은 그런 저를 보며 이곳은 아이들도 전문가라는 뼈 있는 농담을 던졌습니다. 한 시민 봉사자는 제게 스마트폰 앱을 하나 보여주었습니다. 그곳에는 시민들의 재활용 참여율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라는 믿기 힘든 숫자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그 압도적인 숫자 앞에서 제가 그동안 단단하게 쌓아왔던 확신의 벽이 비로소 요란한 소리를 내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난생 처음으로 무언가를 처음부터 배워야 한다는 겸손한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청계천 광장에는 버려진 재활용품을 이용한 아름다운 아트 전시가 한창이었습니다. 폐페트병으로 만든 샹들리에가 밤하늘의 별처럼 영롱하게 반짝이고 찌그러진 캔으로 만든 멋진 조각상과 폐자전거로 만든 독특한 벤치가 사람들을 맞이하고 있었죠. 아이들은 제게 이것이 더러운 쓰레기가 아니라 아주 소중한 자원이라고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뭉클하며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라파엘은 그런 제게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도시를 되살린 도시재생이 아니라 하나의 완성된 문화라고 말입니다. 저는 그 모든 것을 두 눈으로 직접 보면서도 마지막까지 버텼습니다. 그래, 이것은 정말 위대하고 훌륭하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 퍼센트 완벽할 수는 없을 것이라는 저의 마지막 저항이었습니다. 제 이성은 이미 완벽한 패배를 인정했지만 제 오랜 고집은 아직 항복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겁니다. 저는 청계천의 조화로운 모습 뒤에 숨겨진 갈등의 순간을 포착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그 지역의 커뮤니티 회의에 참석하여 그들의 민낯을 관찰했습니다. 놀랍게도 그곳에서는 고성이 오가는 격렬한 토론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재활용 쓰레기통의 설치 위치를 두고 주민들 사이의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마침내 이곳의 불완전함을 발견했다는 생각에 몰래 카메라를 켰습니다. 하지만 제 예상과는 달리 그들의 토론은 결코 감정적인 싸움으로 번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의견을 끝까지 경청했고 더 나은 해결책을 찾기 위해 밤늦게까지 머리를 맞대었습니다. 그 모습은 분열이 아니라 더 단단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건강한 소통의 과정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성숙한 토론 문화 앞에서 또다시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완벽해서 조화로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끊임없이 소통하기에 더욱 단단한 공동체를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분식집 사장 강혜진 씨는 그런 저를 보며 담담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청계천은 더 이상 차가운 강이 아니라 사람들의 따뜻하고 좋은 습관이 모여서 흐르는 곳이라고 말입니다. 편의점의 미숙 씨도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재활용은 더 이상 귀찮은 제도가 아니라 이제는 너무나 당연한 생활의 일부가 되었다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제 노트에 아주 굵고 큰 글씨로 이렇게 썼습니다. 도시는 제도가 아니라 습관이다라고 말입니다. 라파엘이 제게 이제는 정말로 인정하냐고 짓궂게 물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멋쩍게 웃으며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내 오랜 확신이 아주 심하게 흔들리고 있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라고 말입니다. 청년 봉사단체의 한 친구는 저희를 보며 자신들은 그저 당연한 일을 하고 있을 뿐이라는 겸손한 말을 했습니다. 저는 그들이 말하는 그 지극히 평범한 당연함이 너무나도 낯설고 위대하게 느껴졌습니다. 저희는 이 완벽한 시스템을 검증하기 위한 마지막 실험을 계획했습니다. 관광객으로 위장한 저희 팀원 한 명이 일부러 재활용 쓰레기를 규칙에 맞지 않게 엉망으로 버리도록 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드디어 이곳에 숨겨진 빈틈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근처를 지나가던 한 시민이 그 모습을 보고는 아무 말 없이 다가와 헝클어진 쓰레기 분리를 바로잡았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스마트폰 앱을 이용하여 그 사실을 조용히 신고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은 너무나도 신속하고 자연스러워서 마치 잘 짜인 연극처럼 보일 정도였습니다. 미숙 씨는 제게 이곳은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보는 곳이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덧붙였습니다. 저는 곧바로 데이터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분리수거율 백 퍼센트, 음식물 재활용률 구십팔 퍼센트. 그 경이로운 숫자 앞에서 저의 이십 년 경력과 상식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단 하나의 단어만이 마치 거대한 종처럼 울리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진짜였다는 믿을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제 마음이 아니라 본사에 있었습니다. 저희 정직한 보고를 받은 편집장은 이것이 동화 같은 이야기일 뿐이라며 절대 방송을 할 수 없다고 제게 통보했습니다. 저는 결국 생방송 인터뷰에 긴급하게 출연하여 제가 두 눈으로 본 모든 것을 세상에 알리기로 굳게 결심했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향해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청계천은 결코 연출된 쇼가 아니라 인간의 위대한 습관이 도시를 바꾼 진실의 현장이라고 말입니다. 제 진심 어린 인터뷰가 나가자마자 에스엔에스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청계천의 기적이라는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전 세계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런던의 한 시민은 우리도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살고 싶다는 글을 남겼고, 파리의 한 청년은 결국 문제는 도시가 아니라 바로 사람들의 마음이었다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전 세계에서 빗발치는 거센 여론에 밀린 본사는 결국 저희 다큐멘터리 방영을 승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그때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다큐멘터리가 아니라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움직이는 살아있는 생활의 증거라는 것을 말입니다. 저희 다큐멘터리가 방영된 직후 조회수는 거짓말처럼 순식간에 일억 뷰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적과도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런던과 파리, 그리고 뉴욕의 시장이 공동으로 자신들의 도시에 청계천 프로젝트를 시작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제 자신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물리적인 공간은 복제할 수 있지만 과연 사람들의 따뜻한 습관까지도 복제할 수 있을까 하고 말입니다. 며칠 뒤 제가 다시 찾은 청계천은 그 어떤 특별한 변화도 없이 지극히 평온했습니다. 아이들은 여전히 맑은 물속에서 물고기를 잡고 아주머니는 정겹게 빨래를 헹구며 젊은 청년들은 재활용품을 마치 기계처럼 정확하게 분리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평범한 풍경 속에서 조용히 제 다큐멘터리의 마지막 결론을 내렸습니다. 청계천의 진짜 기적은 잃어버린 자연을 되찾은 것이 아니라 잊혀졌던 인간의 위대한 습관을 되찾은 것이라고 말입니다. 라파엘이 제 옆에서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평범한 것이 결국 가장 위대한 것이었다는 말이었습니다. 바람에 대한민국의 태극기가 부드럽게 흔들렸고 아이들의 행복한 웃음소리가 맑은 물결 위로 아주 길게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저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런던과 파리, 그리고 뉴욕에서 야심차게 시작된 청계천 프로젝트는 얼마 지나지 않아 심각한 저항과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현지의 유력 언론들은 그것이 막대한 예산 낭비이며 문화적 차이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섣부른 시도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시민들의 초기 참여는 너무나도 저조했고 프로젝트 시범구역의 거리는 다시 쓰레기로 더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매일같이 전해 들으며 깊은 자책감과 무력감에 빠졌습니다. 어쩌면 제가 본 것은 정말 한국이라는 특별한 나라에서만 가능한 기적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절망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원대한 꿈이 차가운 현실의 벽 앞에서 무참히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본사의 편집장은 제게 이것이 바로 냉혹한 현실이라며 저희 실패를 조롱하는 듯한 짧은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저는 그를 원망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어쩌면 처음부터 그의 말이 맞았을지도 모르니까요. 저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바로 그때 제게 한 통의 국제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청계천의 작은 분식집 사장 강혜진 씨였습니다. 그녀는 제게 너무나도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좋은 습관이라는 여린 씨앗이 단단한 땅에 뿌리를 내리는 데에는 원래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는 법이라고 말입니다. 그녀는 제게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는 따뜻한 격려와 함께 한 가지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저는 강혜진 씨의 그 진심 어린 제안을 받아들여 다시 한번 서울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런던과 파리, 그리고 뉴욕에서 온 의욕 넘치는 도시 계획가들과 순수한 열정을 가진 시민 대표들이 저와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더 이상 차가운 눈으로 관찰하는 관찰자가 아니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모든 것을 처음부터 배우는 겸손한 학생이 되어 청계천의 평범한 일상 속으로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저희는 강혜진 씨의 작은 가게에서 직접 퇴비를 만들고 미숙 씨와 함께 편의점 앞에서 텀블러 사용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낡은 빗자루를 손에 들고 차가운 새벽에 개울가를 쓸기도 했습니다. 그 값진 과정 속에서 저희는 아주 중요하고도 근본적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청계천의 기적은 단순히 쓰레기를 줍는 깨끗한 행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라는 따뜻한 공동체 의식과 서로에 대한 깊고 단단한 신뢰, 그리고 더 나은 내일을 함께 만들어가고자 하는 세대를 아우르는 위대한 약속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그 기적의 씨앗을 저마다의 가슴에 소중히 품고 각자의 도시로 돌아갔습니다. 저희는 각자의 도시로 돌아가 아주 작은 풀뿌리 모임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열 명도 채 되지 않는 너무나도 작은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청계천에서 배운 대로 거창하고 화려한 구호 대신 평범하고 꾸준한 습관의 힘을 굳게 믿고 묵묵히 실천해 나갔습니다. 저희는 주말마다 함께 모여 쓰레기를 주웠고 각자의 집에서 남은 음식을 가져와 퇴비로 만들었으며 낡고 버려진 물건들을 수리하여 새로운 예술 작품으로 탄생시켰습니다. 그러자 아주 조금씩 하지만 너무나도 분명한 변화가 기적처럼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의 작은 활동에 깊은 감동을 받은 이웃들이 하나둘씩 저희 활동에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만든 작고 소박한 화단에는 어느새 향기로운 꽃들이 활짝 피어났고 아이들의 밝은 웃음소리가 도심의 거리에 다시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현지 언론은 저희의 활동을 도시의 기적을 만드는 작은 씨앗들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기사를 읽으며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것은 결코 저 혼자 해낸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 뒤, 저는 뉴욕의 허드슨 강변에 서 있었습니다. 제 옆에는 이제 백발이 성성해진 오랜 파트너 라파엘과 환하게 웃고 있는 강혜진 씨가 함께 서 있었습니다. 저희 앞에는 수백 명의 뉴욕 시민들이 진지한 얼굴로 모여 한국에서 온 한 학생의 설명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그 학생은 과거 제게 올바른 분리수거 방법을 가르쳐 주었던 바로 그 아이였습니다. 아이는 조금도 떨지 않고 너무나도 당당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도시는 더럽고 위험한 곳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사랑으로 가꾸어 나가는 우리의 소중한 집이라고 말입니다. 그 빛나는 순간, 저는 제 이십 년 경력의 마지막 페이지를 장식할 단 하나의 문장을 비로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진정한 도시재생이란 낡고 병든 건물을 부수고 화려한 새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 마음속에 잊혀졌던 공동체의 소중한 기억을 되살리고 서로를 향한 따뜻한 신뢰를 다시 정성껏 쌓아 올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대하고도 숭고한 해답을 저는 대한민국 서울의 작은 개울가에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저희 남은 인생을 바쳐야 할 분명한 소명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의 청계천에서 발견한 기적의 씨앗을 전 세계의 도시 속에 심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씨엔엔을 퇴사하고 작은 비영리 단체를 설립했습니다. 라파엘과 강혜진 씨, 그리고 청계천의 수많은 시민들이 저희 첫 번째 동료가 되어주었습니다. 저희는 거창한 계획 대신 아주 작고 구체적인 실천 목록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들고 세계 곳곳의 도시들을 직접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저희의 이야기는 때로는 뜨거운 환영을 받았고 때로는 차가운 외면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곧 하나의 도시를 움직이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각 도시의 작은 골목에서부터 변화를 만들어 나갔습니다. 저희는 그곳의 아이들과 함께 쓰레기를 주웠고 상인들과 함께 퇴비를 만들었으며 노인들과 함께 잊혀진 공동체의 기억을 복원했습니다. 그렇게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느덧 저희가 심은 작은 씨앗들은 전 세계 수백 개의 도시 속에서 크고 작은 기적의 숲을 이루기 시작했습니다. 베를린의 슈프레 강변에는 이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로마의 테베레 강가에서는 젊은 예술가들이 재활용 작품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뉴욕의 허드슨 강은 더 이상 죽음의 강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이제 다양한 생명들이 살아 숨쉬는 희망의 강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저는 그 변화의 중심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제 이십 년의 전문 지식으로도 해내지 못했던 일을 한국의 평범한 시민들이 가진 따뜻한 마음이 마침내 해낸 것입니다. 저는 얼마 전 제 인생의 마지막 다큐멘터리를 완성했습니다. 그 다큐멘터리의 제목은 가장 평범한, 그러나 가장 위대한 이었습니다. 영상의 마지막 장면은 청계천의 물결과 허드슨 강의 물결이 하나로 합쳐지는 장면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 저의 마지막 내레이션이 조용히 흘러나옵니다. 우리는 모두 다른 강을 바라보며 살아가지만 결국 우리가 꿈꾸는 내일의 모습은 하나라고 말입니다. 서로를 믿고 서로를 보살피며 함께 내일을 만들어 나가는 세상. 그 위대한 꿈의 시작을 저는 한국 서울에서 보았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차가운 이성과 데이터로 세상을 분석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사람들의 마음속에 숨겨진 따뜻한 습관의 힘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증거를 찾아 오늘도 세계 곳곳을 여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이의 그리고 제삼의 청계천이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 반대편의 어느 작은 골목에서 조용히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 모든 위대한 시작에 영감을 준 나라, 대한민국에 저는 제 남은 인생을 바쳐 깊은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